여러분이 처음에 모든 걸 다 끝내려고까지 생각하니까 너무 문제가 있는 거야. 그러지 말고 어떻게 해라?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 오늘 바쁘다라고 하면, 그러면 어, 언제 시간 한번 내주실 수 있겠습니까? 어, 언제가 좋으십니까? 혹시 요날, 내일은 시간 가능하십니까? 모레는 시간 가능하십니까? 일은 언제 끝나십니까? 이렇게 해서 약속을 추가적으로 잡을 수도 있죠. 오케이. 자, 그 사람이 나를 믿지 못하는 것 같다. 아, 됐어요. 관심 없어요. 자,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할까요? 이건 이제 일종의 거절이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한마디를 더 하는 거죠. 에프씨님, 열 명 정도가 교육을 받으면 다섯 명 이상이 한 달 수입이 오천 이상 돼요. 열 명 중에 다섯 명 정도가 오천 이상이 돼요. 그 정도 교육이라면 훌륭한 교육 아닌가요?
대단한 운동이 되죠.
자, 관심 없으세요?
관심이 있네요.
오케이. 언제 시간 한번 내주실 수 있겠습니까?
시간이.
예. 내일 오전에 시간 없으세요?
내일 시- 시간이 있어요.
아, 몇 시에 한번 제가 올까요?
회의 끝나면 한 열 시 정도.
열 시. 그럼 제가 내일 열 시에 이 사무실로 오면 되, 되겠습니까?
시간이 어느 정도 돼요?
어, 시간이 넉넉 잡고 한 삼십 분?
삼십 분인데요.
네.
어, 그렇죠.
그럼 내일 열 시까지 찾아오겠습니다.
알겠어요.
고종화 선생님, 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내일 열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네. 오케이? 자, 가능해요? 자, 어느 게 좋아요? 무리하게 밀어붙이는 게 좋아요? 여기서 배려를 해서 약속을 잡는 게 좋아요? 자, 김현숙 선생님, 처음에 모든 승부를 다 보려고 하지 말고 이 방식으로 가면 약속을 잡고 간 고객은 이제 긴장 많이 안 해도 될 가능성이 있지 않아요? 이렇게 의미 있어요? 자, 우리 이제, 이제 멘트를 뭐라고 만들면 좋을지, 뭐라고 쓰면 좋을지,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보는 작업 잠깐만 해볼래요? 자, 박미옥 선생님 상황에 맞게끔 무슨 멘트를 쓰면 좋을까? 아니지. 지금 초기 허락을 받으려고 하는 거야. 약속을 잡으려고 하는 거야. 그때 멘트 한마디를 뭐라고 하면 좋겠냐 이거.
한마디를. 가능하면 두 문장을 만들지 말고 한 문장으로. 가능하면. 근데 안 되면 두 문장을 써야지 뭐.
저희 조직에 오시면
자, 아하하, 설명을 하지 않아요. 저희 조직에 오시면은 이거는 설명이에요. 설명 방식은 고객을 자극시키기가 어려움이 있거든요. 이걸 질문으로 하는 게 좋죠.
한 달에 오천을 버실 수 있- 있는 조직이 있다면 옮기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한 달에 오천을 버는 조직이에요?
네.
무슨 조직이길래?
아, 제가
아하, 설명하려고? 오케이, 설명하고 싶겠지. 오케이.
그러시면 지금 시간이 없으시니까 저한테 다음에 뵐 수 있는 시간.
자, 그러시면 이것도 없애버리세요. 이거 군더더기가 많이 들어가면 전문가 같지가 않습니다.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음. 언제 시간이 가능하세요? 차라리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죠.
에프씨님, 그럼 언제 시간이 되, 되세요?
시간이?
네.
자, 이제 여기서도 말투가, 그럼 에프씨님 그럼 시간이 언제 되세요? 자, 요렇게 말하는 느낌이 이게 이제 음성이 몇 프로 차지한다고 그랬죠? 삼십칠 퍼센트. 여기에 약간 어색함이 있거든요. 이것도 정밀하게 만들어야 돼요. 고급스럽게 만들어야 돼요. 뭐라고 하면 좋겠어요? 언제, 시, 언제쯤이면 한번 대화를 하실 수 있겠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다든지 한번 다시 한번 편하게 본인이 쓰고 싶은 언어를 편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에프씨님 혹시 관심 없으세요? 차라리 이게 더 나을지도 모르죠.
에프씨님, 관심 없으세요?
관심 가긴 가네요.
약속을 잡아봐 이제.
뭐 언제쯤 편안하게 대화하실 수 있으실까요?
언제라고요?
네.
뭐 내일까지는 바쁘고 모레하고 글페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러시면 모레쯤 저한테 시간을 할애해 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방문하겠습니다.
아, 모레?
네.
음.
자, 저 같으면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럼 모레 몇 시 정도가 좋으세요?
뭐, 아침 조회 끝나면 열 시니까.
그럼 모레 제가 열 시까지 한번 와도 될까요?
뭐, 그러시죠.
모레 열 시에 이 건물에 도착해서 전화하면 그 내려와서 커피, 저랑 커피 한잔 하실 용이 있으세요?
네.
그럼 내일 모레 열 시에 건물에 와서 어, 전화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되지 않을까? 오케이. 내가 출발할 때 뭐 하고? 출발할 때 뭐 하라고? 내일 모레 출발할 때 뭐 하라고? 자, 메시지를 먼저 넣어서 제가 가고 있습니다.
연락.
몇 시에 뵙겠습니다. 메시지를 넣어서 보게 하는 거 필요할 수 있을까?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그, 그 다음은 이제 그 다음 과정에서 해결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초기 접근 잘한 건가요?
잘하면
훌륭해요? 오케이. 기철아, 이렇게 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바쁘다라고 하는 사람은. 그럼 지금 시간이 된다라고 하는 사람은, 자, 십 분밖에 시간이 없다라고 하면 십 분 동안 뭐 하면 될까? 이제 그 다음 과정 진행해서 사실은 그 SPIN을 거는 작업을 하면 되겠지. 응? 오케이. 한숙 언니, 그래도 걱정이 많이 돼? 이제, 이제는 조금 더 여유 있게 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무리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가서 이 사람한테 무조건 판다? 이거 자체가 무모한 생각인 거예요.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가자고. 자, 그럼 약속 받을 사람이 많아? 약속 잡을 사람이 많아?
하루에 열 명도 잡죠.
오케이. 그럼 됐네. 그러면 이제 날짜별로 이렇게 채워놓고 내 수첩에다 적어서 기록해서 사실 만나면 되겠네. 자, 여러분 앱이 있죠? 그, 그, 내 스케줄 관리하는 앱이 있죠? 거기다가 기록해서 관리하면 내가 하루에 세 명 만나는 건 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겠네. 응? 오케이? 자, recruiting 얼마나 할 수 있겠어요?
사십 년.
한 달에? 그러면 얼마, 올해에, 아, 그렇게밖에 안 되는구나.
네. 진짜 할 수 있는 사람.
아,
세일즈 대학에 참석할 수 있는 사람.
어, 예, 그, 아, 올해 안에 사십 명, 오케이. 한 다섯 명만 성공해도 돼. 그 사람이 자리만 잡아도 나는 여유가 많이 생길걸? 그럼 그들이 예를 들어서 첫 달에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이렇게 벌게 됐다면 그들의 자세가 다를 거고 태도가 다를 거고 그들이 상담하는 걸 보고 그들이 일하는 걸 보면 따라올 사람들이 많아지겠죠. 그들이 아마 사람을 많이 데리고 올걸요.
그러면 이제 그들이 그렇게 된 이유를 이제 그 체계적으로 설명하는 방식을 그 잘 만들어서 사실은 다음에 설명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올 사람이 많겠지. 그러면 이제 내가 그런 걸 잘 이끄는 본부장의 모습을 잘 보여주면 가능한 거 아니에요? 목소리, 목소리와 언어와 자세 이런 게 중요하지요. 자, 이거 하나만 가지고서도 영업사원이 성공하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 그럼 티에이 하는 거는 전화로 약속을 잡는 거 뭐 하면 돼요? 한마디만 잘 던지면 전화 약속 잡는 게 가능하지요? 네. 에프씨님, 요즘 실적이 어느 정도 되세요? 올라가게 할 자신 있으세요? 에프씨님, 한 달에 수입이 오천만 원 정도 될 만한 조직이 있다면 그곳에서 일해볼 용의는 있으세요?
다,
월 수입이 오천만 원 되는 조직이에요.
그런데 제가 갈 수 있어요?
네.
특별한 사람만 가게 하더라고요.
에프씨님, 혹시 그 시간 좀 한번 내주실 수 있겠어요? 이게 전화예요?
네.
언제 좋으세요?
언제든지 돼요, 제가.
아, 언제든지 되세요? 그럼 그 내일 한 열한 시쯤 시간 가능하세요?
뭐, 그렇죠.
그 어디로 찾아가면 될까요? 오케이? 가능해요? 자, 일단 전화상으로 얘기하는 건 좋다, 안 좋다? 설명해봐라 그러면 어떡해?
네.
음, 만나서.
음. 이게 전화상으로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요. 직접 뵙고 설명을 드리는 게 좀 나을 것 같은데, 에프씨님? 그냥 시간이 많이 걸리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요?
네. 음, 언제 찾아갈까요?
내일, 내일 열한 시쯤 오고.
알겠습니다. 그럼 내일 열한 시에 뵙겠습니다.
네.
김창기 에프씨님, 어, 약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뭐, <laughs>
저, 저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네, 그래요.
어, 이 정도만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티에이를 해서 약속을 잡는 거 뭐만 하라? 하라. 약속만 잡아라. 오케이. 그러면 초기 접근 끝난 거야. 자, 전화하고 가는 것과 우리가 만나서 약속 잡고 약속한 사람들을 찾아가는 거 어려운 일이 아니죠. 근데 우리는 처음 만난 사람한테 끝까지 팔려고 하거든. 무리하게 가지 마라 이거지. 알겠지?